네, 다음 무대는요. 인사말과 축사 함께 하는 시간입니다. 어, 한국 시낭송가 협회 회장이신 김문중 시인의 인사 말씀으로 무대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문중 회장님은 오늘 이 공연이 있기까지 가장 많은 관심과 또 사랑을 주신 분입니다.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가을이 오면 사랑하는 이 멀리 두고 산으로 오르리라. 산국화 필 때를 기다려 해가 저물고 바람 가을로 기러기를 청하여 온 우주에 시를 띄우리라. 시는 언어가 피어올리는 생명의 꽃이며 영혼의 양식이다. 시는 우주와 자연, 만상을 창조했으나 그 존재하는 것들의 이름은 없었다. 그 만상의 이름을 붙인 사람은 최초의 시인이다. 신이 우리에게 준 가장 빛나고 은혜로운 선물은 바로 언어다. 언어는 창조의 힘이요 우주의 생명이 되는 것이다. 시는 과학과 마찬가지로 상상력을 모태로 발전해 왔으며 상상은 자유롭고 거침없어 인간이 가진 최고의 영감을 발휘하게 만든다. 국민의 고통과 행복을 바꾸는 게 정치이고 경제라면 이제는 시를 읽는 정치인, 시를 읽는 경제인, 시를 읽는 씨이오가 많았으면 합니다. 그러면 각박한 사회가 조금은 따뜻해지지 않을까요? 위대한 시인과 좋은 시가 있는 우주는 병들지 않으며 그 국가나 사회는 빛을 잃지 않는답니다. 문단에 꽃을 피우며 시의 혼을 지펴주는 예술의 산실, 한국 시낭송가 협회 회원들은 오늘 행사를 계기로 우리나라의 제일가는 언어의 정원사가 되어 허물어진 모국어의 질서를 발화하며 메말라가는 우리 마음속에 시가 품고 있는 향기를 온 국민이 공감할 수 있도록 아름다운 시와 노래를 널리 익히고 보급하여 대한민국의 문화를 한층 더 격조 높게 올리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가을 하늘 추억의 그림자를 밟으며 제육 회 시와 음악이 춤추는 밤 행사가 여러분의 가슴에 풍성한 지혜의 샘으로 변화되고 잊었던 꿈과 삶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가를 함께 찾아 문학을 사랑하는 가슴의 주인공이 되시어 가을비처럼 눈부신 자기 세계를 안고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국 시낭송가 협회 회장이신 김문중 시인의 인사 말씀 함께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은